어머니들이 아이를 혼낼 때 자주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네 방 치우라고 몇 번 말했니? 엄마 말을 콧등으로도 안 듣는구나. 사실 이 꾸중 속에는 어폐가 있다는 걸 아시나요? 어머니가 몇 번 말했는데도 듣지 않았다. 이것은 진짜 엄마 말이 안 들렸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귀로 다 들었지만 실행하지 않았을 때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라고 표현합니다. 성경에서 듣는다는 것은 귀로 듣고 끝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들음에서 난다라고 할 때 믿음이 어떻게 듣는 것만으로 나겠습니까? 듣고 순종할 때 자라는 것입니다. 신명기에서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고 흘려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의미하는 바를 깨달아 준행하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신명기 6장 4절 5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그 다음에 뭐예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것이 참된 들음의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들으라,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까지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듣고 있습니까? 혹시 엄마 말을 안 듣는 아이처럼 귀로 듣고는 있지만 행하지 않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호세아 5장 1절은 우리에게 중요한 들음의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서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서 친 그물이 됨이라. 여기 제사장들아 왕족들아 했는데 이 제사장들과 왕족들은 당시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만 동시에 하나님을 믿는 오늘날의 저와 여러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우리는 다 왕 같은 뭐예요? 제사장들이야. 거룩한 뭐예요? 나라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호세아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아 들으라, 깨달으라, 귀를 기울이라. 듣고 깨닫고 귀를 기울이는 것. 오늘은 이 세 가지 들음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들으라. 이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귀로 듣는 것을 뛰어넘어서 삶으로 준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다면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죠. 그리고 순종한다는 것은요, 명령하신 분의 뜻에 굴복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의지와 내 자신의 의지를 저울에 달았을 때 기꺼이 내 자신을 내려놓는 것을 순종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듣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에게 날마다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께 그 말씀을 잘 듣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깨닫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하고 연구해야 하고 특별히 삶에서 경험되어져야 합니다. 눈으로 보고 읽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읽고 끝내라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열세 기억절을 많이 외시죠. 이 외운 기억절이 가장 머리에 오래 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네, 살다가 그 기억절이 내 삶에서 경험되어질 때 아주 아주 머리에 오래 남습니다. 가령 요한일서 4장 16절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말씀이 우리 삶에 똑똑히 각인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죠? 네, 그분의 사랑이 개인적 경험으로 이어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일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지 않고서 그분이 사랑이시다라는 것을 온전히 깨닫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호세아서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 되기를 바라고요. 또 경험을 통하여서 깨닫게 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자주 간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요. 내가 하나님께 드릴 말은 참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을 귀 기울여 듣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만 그렇다면 송구합니다. 제가 드리는 기도를 가만히 요약해 보면은 주로 감사합니다, 해주세요, 이게 다더라고요. 이 감사합니다와 해주세요를 빼면은 할 말이 없어요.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하나님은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 싶은지를 듣지는 않고요. 내가 하나님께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끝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하나님과 나누는 인격적인 대화입니다. 대화는 쌍방이 주고받는 것이죠. 내가 한마디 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귀 기울여 듣는 것, 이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듣고 깨닫고 귀 기울이는 것에 실패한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민족은 어떻게 돼요? 결국 미스바와 다볼에서 우상숭배를 하게 되었고 심판을 피하기 어렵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주님이 나에게 하시는 음성 듣게 해달라는 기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들을 수 있는 마음과 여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삶이 바빠서 여유가 없어서 하나님의 음성뿐 아니라 타인의 말도 잘 들어주지 못했던 너그럽지 못한 지난날을 반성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는 그냥 겸손하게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 들릴 때까지 엎드리게 하시고 끝까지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삶 속에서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우리도 주님의 말씀 잘 듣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은 이산 어린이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제 6학년이 되어서 침례와 중학교 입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영이 이산 어린이에게 함께 하셔서 개인적 신앙의 결심을 하도록 하시고 주님이 바라시는 뜻에 따라 학교를 선택하게 하시고 그로 인해 복되고 은혜 충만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